정의 없는 평화는 오래가지 못한다. 시민의 신뢰가 없으면 제국도 무너진다. 말보다 행동이 사람을 감동시킨다. 리더는 시대를 앞서가야 한다. 불안정은 과감한 개혁으로 잠재워야 한다. 자신을 뛰어넘는 자만이 진정한 지배자다. 사람의 마음은 전장보다 복잡하다. 정복은 검으로, 통치는 마음으로. 신뢰는 한 번 잃으면 다시 회복하기 어렵다. 다수의 뜻은 존중되어야 한다. 무력은 신중히 써야 한다. 제국은 외부보다 내부에서 무너진다. 위기는 가장 위대한 결단을 낳는다. 승리는 때때로 단 하나의 결심으로 이루어진다. 나는 로마를 위해 살고 로마를 위해 죽는다. 정의롭지 않으면 오래 지탱할 수 없다. 말보다 칼이 빠를 수 있지만 오래가지는 않는다. 정치는 사람을 얻는 기술이다. 실패는 다시 일어설 이유가 된다. 나는 운명의 도전을 즐긴다. 두려움 없는 통치가 진정한 존경을 받는다. 지도자는 혼자 있을 때 더욱 도덕적이어야 한다. 시간을 아껴라. 그것이 삶이다. 자신의 그림자를 이기는 자가 진정한 승자다. 혼란 속에서도 명확함을 유지하라.